네, 안녕하세요. 공중보건과 공중보건 커리어 시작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는 임승연이라고 합니다. 어, 지난번에 제가 공중보건 커리어를 어떻게 시작하시는지 Part 원 소개해 드렸죠. 그래서 씨디씨에서 제공하는 Public Health 어, 백일 시리즈 여섯 가지 코스 안내해 드렸고요. 오늘은 어, 워싱턴 포털에서 소개하는 그 여러 가지 자료들에 대해서 그 웹사이트에서 어떻게 정보를 얻으실 수 있는지 어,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 보이시는 이 링크를 통해서 어, Healthier Washington Collaboration Portal에 들어가시면은요, 굉장히 어마어마하고 방대한 그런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일단 Public Health Academic Learning Collaborative라는 그런 정보를 얻으실 수 있는 그 링크를 제가 제공해 드렸으니까요. 여기로 먼저 들어가셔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파트 원에서 그 공중보건 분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 그 소개가 되는 그런 상세한 코스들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걸 보시고 아, 이 공중보건 정말 이렇게 내가 사명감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해 보고 싶다 하시면 여러분이 이제 학생으로서 student로서 그 resource를 찾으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보시면은 Student Resource section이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셔서 어 여러 가지 이제 또 그 정보들이 제공되고 있는 그런 이렇게 어 링크들이 있는데 어 일단 그 Public Health Career Resource를 어 먼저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Public Health Training Opportunity가 있는 그런 정보들 링크가 또 소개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여러분이 어, 트레이닝을 받으시고 무료 트레이닝도 있고 뭐 또 인턴십도 있고 이렇게 찾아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거 다 알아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어떤 certificate course가 될 수도 있고요. 또 degree 프로그램이 될 수도 있는데 공부를 시작하시게 됐을 때 어, 어떤 그 scholarship이라든가 grant 이런 도움을 필요로 하신 경우 어, 그런 펀딩에 대해서도 알아보실 수 있는 링크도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정보, 이 웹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그 링크들 하나하나 상세히 보시고 클릭해 보시고 어, 여러분에게 맞는 정보 찾으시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어, 공부를 시작하시는 다음에는 당연히 이제 어, hiring에 대해서 또 job이 어떤 job을 내가 가지게 될까 여러 가지 이제 일단 방향성과 목표를 정하시기 위해서 이런 정보도 필요하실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공부를 마치셨으면 또 job을 찾으셔야 되니까 이런 정보가 필요하시죠. 그래서 그쪽 같은 그 페이지 안에 hiring resource 섹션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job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하기도 하고 또 이쪽에서도 인턴십이나 fellowship 여러 가지 트레이닝, 어, 유료 무료 뭐 이렇게 그러니까 on the job training의 찬스도 많이 있고요. 이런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도 여러분들이 시간을 가지시고 하나하나 어, 찾아보시길 권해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 그 degree 프로그램을 공부를 하기로 마음의 결정을 하시면 어, 그쪽에 그 Washington State Public Health degree 프로그램을 가진 학교들을 보여주는 map이 있어요. 그래서 그 map을 통해서 위치를 확인하시고 학교 이름을 확인하셔서 그 클릭을 하시면 또 해당 프로그램이 다 설명되어 있고 이렇게 어, 굉장히 일목요연하게 잘 볼 수 있는, 알아보실 수 있는 그런 링크들이 연결되고 있으니까요. 그것들도 여러분들이 어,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일 부, 이 부, 그러니까 파트 일과 파트 이에서 어, 간략하게나마 이제 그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그 웹사이트들을 통해서 어떻게 정보를 얻으시고 어, 준비를 하시면 되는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 그렇다면 공중보건 분야에서 커리, 커리어를 어떻게 시작하면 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이제 정리해 드리는 시간을 마지막으로 간단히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이 어, 공중보건 분야에 대해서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적합한 그런 역할과 기회를 가지실 수 있는 그런 분야를 차, 찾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분야를 찾, 먼저 찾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교육을 받으셔야죠. 그래서 교육을 받으시기 위해서는 무료 온라인 강의, 아까 그 씨디씨에서 어, 지난번에 제공 알려드린 씨디씨 그 Public Health 백일 시리즈는 물론 무료입니다. 그래서 이런 무료 프로그램도 있고요. 어, 자격증 코스나 학위를 받으실 수 있는 프로그램들, 어, 저희가 그 펀딩에 대해서 이제 제가 링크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이런 과정이 필요하시면 이런 이제 어, 정보들을 수집을 하셔서 교육을 받기 시작하셔야 되죠. 이거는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투자이니까 여러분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어, 맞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교육을 받으시면서 혹은 받으시고 난 후에 여러분이 실무 경험을 쌓으셔야 어, 하는데요. 어, 자원봉사 혹은 인턴십을 어, 시작하실 수도 있고요. 초급 업무 이렇게 이제 pay를 받으시면서 이제 일단 그 관련 분야에서 업무를 시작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실무 경력을 쌓으시고요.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은 어, 여러분들이 그 분야에서 성실하게 일해 주심으로 인해서 어, 한인 커뮤니티를 더 건강하게 하는, 지켜가는 일에 이미 참여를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감사드리고 훌륭하신 어, 그 역할을 하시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여기서 한 단계 더 올라가서 여러분이 어, 자신을 개발하고 본인의 능력을 더 개발하길 원하시면 커뮤니케이션, 또 리더십, 데이터 분석 등의 능력을 키우셔서 보다 그 한 단계 올라가고 보, 그러니까 더 심화되는 그런 중요한 분야, 전문적인 분야로 들어가서 일을 하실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또 여러분이 더 그 능력을 강화하셨을 경우에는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로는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일에 참여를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문가 그룹에 가입을 하시고 또 관련 행사에 많이 참석을 하셔서 어, 저희 한인 커뮤니티를 위한 소리를 발언을 해주시는 그런 찬스를 어, 여러분들이 찾으시고 또 많은 바깥 정보를 얻으셔서 그 정보들을 한인 사회에 또 이렇게 옮겨서 전달을 해주시고 이런 역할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어, 최종적인 그 어, 완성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안내해드린 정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고 또 공부도 하시고 그래서 많은 경험 쌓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의 자아를 실현하고 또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적합한 아주 훌륭한 그런 직업들을 선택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마련되고 그런 기회가 오기를 제가 간절히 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런 노력과 수고에 의해서 한인 커뮤니티가 더 건강하게 유지되고 지켜지는 그런 일이 어, 여러분들의 그 땀과 노력으로 어, 이루어져가는 그런 어, 아름다운 결과를 얻는 그런 공중보건 커리어 어, 그런 홍보 어, 시간들이 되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전해드린 여러 가지 정보와 어, 그 교육 내용들 여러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직접 참여하셔서 또 예, 알아보시고 공부하시고 이렇게 시작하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어, 어떤 그 여러분들이 어, 찾아보시다가 혹은 알아보시다가 그래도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한인생활상담소로 연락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어, 있는 힘껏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같이 한인 그 커뮤니티를 건강하게 지켜나가는 일에 동참하는 그런 한인생활상담소로서 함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